자, 안녕하십니까. 자, 여러분. 한 학기가 거의 저물어가는 시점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마무리 잘 하시고, 코로나 지금 또 날씨가 추워지다 보니까 팬데믹 그러니까 확장되고 있으니까요. 건강관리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예. 자, 지난 시간 31페이지, 네, 완성된 메뉴를 점검한다. 자, 메뉴 전체를 점검하는, 자, 그러한 부분이 필요하겠다. 자, 이런 내용입니다. 아시겠죠? 자, 크게 네 가지 요소가 있는데, 자, 면, 선, 점, 순서로 스타일링을 이제 점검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점이 모여서 뭐가 된다? 선이 되고, 선이 모여서 뭐가 된다? 면이 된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자, 세로 형태의 연을 만들고요. 자, 그 다음에 이러한 것들을 바탕으로, 선을 바탕으로 해서 포인트가 되는 음식을 선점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 그런 다음에, 자, 음식을 담는 그릇과 계절감을 첨가한다는 거. 자, 계절감하고 음식 담는 그릇이나 이런 것들. 자, 겨울에 투명색의 그릇 같은 경우 더욱 이제 추운 느낌이 주니까 좀 더 분홍빛이나 아니면 따뜻한 느낌의 자기를 준다든지 이런 거. 자, 그 다음에 목적에 맞는 식기를 선택하는 것도 중요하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음식의 색상과 식기 같은 거를 통일성 있게 하면, 예, 포인트가 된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또 그 다음에 장식을 통해서 새로운 스타일링의 음식이 이제 나올 수 있도록, 그러면 상품의 가치가 더 올라가겠죠. 그죠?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는 메뉴의 영양학적인 요소를 설명할 수 있는 능력을 좀 키워야 되겠다. 자, 이런 영양학적인 관점에서 이런 제품들은 뭐 여성분한테 좋고, 그 다음에 이러한 성분들은 뭐 철 성분이 많기 때문에 여성분한테 더욱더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이런 색에 대해서, 색깔 같은 경우에는 뭐 뭐 흰색 같은 경우에는 폐에 좋고, 또 그 다음에 붉은색 같은 경우에는 심장에 좋고, 흰색 같은 경우에는 폐에 좋다고 했죠, 그죠? 자, 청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간에 좋고, 금정색 같은 경우에는 신장에 좋고, 이런 식으로 좀 설명해 주면 고객들이 훨씬 더 좋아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달콤한 맛을 내는 거는 핑크색. 자, 그 다음에 신맛 내는 거. 자, 그런 거는 황색. 자, 그 다음에 쓴맛 내는 거는 청색, 갈색, 이런 색. 짠맛 내는 것도 이제 청색, 연한 녹색, 이런 거. 매운맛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탁한 적색, 이런 것들. 자, 이런 형태가 이제 좀 적격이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영양학적 요소를 이제 설명하다면 이제 감미롭다, 미각적이다, 이런 것들은 이제 곡선 형태, 그 다음 시원하다는 거는 이제 긴 이제 곡선 형태, 이런 걸 뭐 연상시킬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식품이 제공될 때는 항상 저온에 온도로서 유지될 수 있도록, 끓는 것은 따뜻하게 적어도 76도 이상. 자, 그 다음에 이제 차가운 것은 아주 차갑게 적정하게 나가야 된다는 거. 왜냐하면은 이제 온도가 어중간해 버리면 이제 맛에 대한 문제라든지 아니면 미생물에 대한 어떤 생육의 조건. 자, 미생물이 증가하는 요인 중에 하나가 moist, 습도, 그 다음에 온도가 적정한 거. 자, 24도 이상 되면 아주 활발하게, 30도 정도 되면 더 활발하게 막 움직이죠, 그죠? 그러면 균의 배양도 막 1시간에 2배, 3배씩 늘어나는 거예요. 부패가 그만큼 빨리 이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뭐예요? 시간. 너무 오랫동안 방치돼 버리면 문제가 되겠죠, 그죠? 자, 이런 세 가지 반드시 기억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외부 환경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할게요. 자, 외부 환경. 자, 이러한 외부 환경 같은 경우에, 자, 이러한 외부 환경과 메뉴와의 조건은 뭐냐면은, 자, 지리적 위치에 따라서 고객의 수준에 따라서 입지 분석, 자, 이런 거에 따라서 메뉴도 달라진다는 거. 자, 예를 들어 서울, 뭐 아주 삐까번쩍한 청담동 이런 것을 한번 살펴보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나요? 자, 거기 같은 경우에는 금액이 비싸더라도 양이 적더라도 좀 더 눈에 보이고 건강하고 또 예쁘고 또 맛있고 이런 형태를 선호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좀 밑에 지방, 조금 중소도시 이런 곳 같은 경우에는 좀 더 가격이 저렴하면서 좀 풍성하고 맛있고 양이 많고 이런 형태. 자, 이런 입지적인 조건도 중요하다. 뭘 메뉴 만드는 데 있어서 아시겠죠? 이런 개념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환경 경영이 필요하다. 요즘 같은 경우. 자, 그래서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지금 현재 커피 같은 경우라도 어떤 문제? 자, 우리는 환경 경영을 통해서 또 그 다음에 공정무역을 통해서 적정한 가격에 돈을 주고 구매한 커피다. 임금을 정상적으로 지불하고 생산된 커피다. 다른 데처럼 노예적인 착취나 그 다음에 어린아이를 동반한 생산이라든지, 자, 이런 게 아니라 정당하고 합리적인 가격을 주고 구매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는 비용은 환경도 생각했고 사람도 생각했다. 자, 그런 의미의 제품이다. 음식. 자, 그 외에도 제품들도 많지요. 뭐 옷 같은 경우도 뭐 인도에 그러는 자, 싼 노동력으로 만든 게 아니라 정당한 임금을 주었다든지, 또 그 다음에 신발 같은 경우, 나이키 같은 경우, 자, 이런 것 같은 경우 점점 점점 후진국으로 가서 생산될 때 열악한 환경, 그러니까 본드라든지 공장이라든지 거기에서 이제 생산될 때 문제가 있던 제품이 아니라 정상적으로 된 제품처럼 환경 경영도 오늘날에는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자연 생태계 보존 이런 형태. 자, 그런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뭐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덕다운 오리털. 자, 그런 것 같은 경우 어떻게 생오리, 살아있는 오리의 털을 확 뽑아가지고 그 오리들이 불그스레가 돼간 상태에서 이제 뭐 막 이제 돌아다니고 막 이런 것들도 막 나오죠, 그죠? 자, 그런 부분들. 자, 그래서 우리 인간들이 또 그다음에 모피 안 입기 뭐 이런 것들. 자, 음식도 마찬가지. 이제 이런 식으로 어떻게 된다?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거. 자, 이런 게 뭐다? 환경 경영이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런 것 중에 하나가 뭐다? 외부 환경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외부 환경. 자, 이런 외부 환경 같은 경우에는 자, 접근이 용이한지 이런 부분도 필요하고요. 또 그 다음에 사람이 군집, 자, 많이 모이도록 만드는 것. 처음에 메뉴를 만들어서 공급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좀 더 가격보다 맛을 더 중시해야 되고, 그 다음에 남자, 여자 이런 차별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위치에 따라서 또 시간적인 개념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다는 거, 뭐 점심시간대, 저녁시간대 뿐만 아니라 봄, 여름, 가을, 겨울, 그 다음에 위치, 우리가 위치하고 있는 데가 공장 옆이라든지 또 그러한 공장들이 어떠한 역할, 굉장히 남성들이 땀 흘리는 중공업이라든지 자동차 회사 옆이라든지 이럴 경우에는 또 다른 차이가 있겠죠, 그죠? 자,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지역적으로, 자, 지금 몇 페이지 하냐면 36페이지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역적 위치와 고객의 수준도 고려를 해야 되고요. 객관적으로 사회 계층을 좀 분류를 해야 된다. 자, 그러면 직업이라든지 직업에 따라서 선호하는 게 틀리고 교육 수준, 수입에, 자, 수입원, 자, 가옥 형태, 거주 지역 이런 뭐가 있다? 차이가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지요. 자, 예를 들자면은 사람의 수입의 정도에 따라서 먹는 게 틀리더라. 어떻게 먹는다? 진짜 잘 사는 동네 같은 경우에는 주로 먹는 게 뭐다? 소고기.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 두 번째 조금 떨어지는 곳 같은 경우에는 돼지고기. 그 다음에 또 더 떨어지는 것 같은 경우에는 선호하는 게 닭고기. 이런 식으로 분류가 일어나더라. 자, 이런 것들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외에 친환경 제품, 요즘 같은 경우는 뭐 농약을 안 친 막 형태, 유기농 뭐 이런 종류, 홍보 이런 것들이 좀 많이 필요하죠, 그죠? 자, 이런 환경과 연관된 부분들 좀 오늘날에는 아주 중요하게 평가되고 있다는 거. 자, 이제 원가 산출하는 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러한 메뉴들을 만들 때 반드시 알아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뭐다? 자, 원가 산출하는 거. 자, 이러한 원가 관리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자, 뭐 BP 이렇게까지 나눌 수가 있는데요. 자, 결론은 뭐냐면은 이러한 원가 관리를 하는 거는 뭐다? 자, 원가를 알아야만이 여러분들이 생산하면서 앞으로 남고 뒤로 미치지 않는, 자, 그러한 운영을 할 수가 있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은 경영활동이지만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것 중에 하나라는 거. 자, 원가 절감도 적절해야 되고요. 밸런스를 맞춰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원가 요소는 시설, 그 다음에 재료, 사람, 인건비 이런 것들이 들어가고요. 자, 하나의 예를 들자면은, 재료비, 자, 원가 같은 경우에는 직접적으로 들어가는 비용과 간접적으로 들어가는 비용들이 다 있습니다. 이런 직접비와 간접비들을 다 합쳐야 되고요. 자, 하나 예를 들자면은, 자, 우리가 1억을 투자해서 레스토랑을 만들었어요. 그럼 일단은 이 1억은 놔두고 우리가 제조 원가가 재료비가 얼마 정도? 1,500원이 들어가요. 자, 그런데 나머지 부수적으로 인건비나 전기가스 이런 것들이 한 500원 정도 들어가요. 그러면 원가가 얼마? 2,000원이 됩니다. 설렁탕이. 자, 그러면 이 설렁탕을 가지고 얼마를 받느냐? 5,000원을 받아요. 그럼 5,000원을 받으면 여기에서 재료비, 직접비와 간접비가 있는데 합이 2,000원. 이걸 빼버리면 얼마가 남느냐? 3,000원이 남아요. 그럼 이 3,000원을 가지고 뭘 한다? 계산을 해요. 어떤 계산? 자, BEP, Break Even Point라 해서 손익분기점을 얘기하는데 이러한 금액을 어떻게 만든다? 우리가 소요되는 자, 비용이 얼마 나간다? 한 달에 600만 원이 나가더라. 그러면 이 600만 원을 계산을 해보니까 어떻게 된다? 한 그릇 팔면 5,000원이지만 우리한테 남는 거는 3,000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자, 1,000그릇을 팔면 300만 원이 벌어요. 재료비를 뺐으니까 직접 재료비, 간접 재료비. 그러면 얼마? 자, 300만 원. 자, 그러면 2,000그릇을 팔면 얼마가 남는다? 600만 원이 돼요. 자, 그러면 이 600만 원은 뭐다? 우리가 소요 경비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이 600만 원은 어떤 경비? 자, 소요 경비를 다 넣을 수 있는 그러한 돈이에요. 자, 2,000원 안에는 이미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재료비와 직간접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것이 뭐다? 손익분기점 BEP, Break Even Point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얼마? 한 달에 2,000그릇은 팔아야 본전이라는 거 아시겠죠? 자, 그런 의미가 되겠고 25일 동안 장사를 한다면 하루에 몇 그릇? 적어도 80그릇 팔 때까지는 뭐다? 손해보는 거다. 80그릇 팔면 본전이다. 80그릇 이상부터는 뭐다? 네, 80그릇 이상부터는 이익이다. 그렇게 아시면 되겠고요. 자, 더 깊이 있게 얘기를 하자면 거기에서 나는 뭘 받고 싶다? 나의 이익금을 얼마 정도? 300만 원 정도 벌고 싶다. 그러면 몇 그릇을 팔아야 되겠느냐? 자, 그러면 토탈 비용은 얼마예요? 600만 원은 나가는 돈이고 거기에 이익 300을 추가한 거예요. 300만 원. 그러면 이러한 300그릇, 300만 원을 벌기 위해서는 몇 그릇을 팔아야 되겠다? 네. 한 그릇 팔면 3,000원 남으니까 1,000그릇을 팔아야 되겠다. 자, 그러면 합의 몇 그릇? 자, 내 비용을 다 빼고 내 수익금 300만 원을 더 벌기 위해서는 한 달 동안에 3,000그릇을 팔아야 되겠다. 아시겠죠? 그 3,000그릇인데 우리가 30일 동안 영업하면 하루에 100그릇이고 25일 동안 영업하면 하루에 120그릇을 팔아야 본전이 되고 나의 이익이 그 정도 돌아온다는 거. 5일은 쉬어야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하루에 120그릇을 팔아야 된다는 거. 자, 이러한 결론이 나옵니다. 자, 이러한 것들이 네, 우리가 원가를 산출하는 자, 그러한 개념이 되어 있고요. 자, 총원가 개념 한번 살펴볼게요. 자, 총원가 개념 같은 경우, 자, 여러분들 45페이지입니다. 자, 직접비 같은 경우에는, 자, 직접비, 직접 생산에 참여되는 거. 자, 간접비 같은 경우에는 직접 생산에 참여되진 않지만 꼭 필요한 시간들. 자, 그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fixed가 되겠습니다. 고정된 거, 고정된 돈들. 자, 우리가 지금 생산은 안 들지만은 아침 시간대 준비하는 거, 저녁 시간대 마감하는 거. 자, 이런 것들은 어떻게 돼요? 반드시 필요한 시간이잖아요. 이런 것들은 어디에? 자, 재료비에다가 직접적인 재료비는 아니지만 생산 원가에다가 들어가야 되겠죠. 자, 그러한 개념들. 자, 거기에다가 판매비와 관리비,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익을 추가해서 나타내는 거. 자, 이런 것들이 뭐다? 판매 가격이 이루어진다는 거. 아까 얘기했죠? 판매 가격, 이익이 생산된다는 거. 자, 이렇게 아시면 되겠고요. 자, 이런 부분들. 자, 직접비 같은 경우에는, 자, 여러분들 47페이지입니다. 47페이지. 직접비 같은 경우에는 원재료, 그 다음에 원료비, 재료비, 노무비, 직업수수료, 자, 전기수도, 가스, 이런 것들이 직접비가 되겠고요. 간접비 같은 경우에는 간접재료비, 자, 그 다음에 간접 노무비, 아까 얘기했지만 직접 생산에 참여 안 하지만 필요한 시간들. 자, 그 다음에 감가상각비, 그 다음에 간접경비. 자, 감가상각 같은 경우에는 조금 힘든 부분이 있는데, 자, 여러분들이 예를 들자면은 이러한 시설 하는데 뭐 만약에 1,000만 원이 들었다. 아, 1,000만 원 너무 적죠, 요즘. 요즘 하나 차리면 얼마 정도예요? 한 장 1억 정도 하죠, 그죠? 자, 그러면 이 1억을 어떻게 계산한다? 자, 보통 한 5년 정도 사용한다고 예상을 해요. 그러면서 어떻게 한다? 이 5년을 자, 정액법과 정률법으로 나눠요. 자, 1억을 60개월로 나눠서 분산하는 법. 그 다음에 이 1억을 1년 동안에 처음에는 40, 그 다음에 30, 그 다음에 20, 10 이런 식으로 분류하는, 자, 이런 정률법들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까지는 너무 이제 머리를 많이 써야 되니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의 이제 수업을 어느 정도 마무리하고요. 자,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지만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건강 잘 챙기시고, 네, 시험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